가자. Go 시작. Ready.
She was more valuable than any of the creatures that I was entrusted to watch over. I was happy and I thought, "The stars look more beautiful than ever tonight." 그녀는 내가 감수하도록 위임을 받는 어떤 생물체보다 더 가치 있었다. 나는 행복했, 행복했고 나는 말했다. 그 별들은 저녁 때 더 아름다워 보였다.
음, 좋아. 용준아. 그래도 예전보다 훨씬 정확하다. 여기서 보시면 was entrusted to 하이라이트 주시고요. 뭐뭐할 책임을 맡다. Watch over 하면 뜻이 뭐예요? 돌보다. 그녀는 내가 돌볼 책임을 맡은 어떤 생명체보다 더욱더 가치 있었다. 그녀는 내가 돌볼 책임을 맡은 어떤 생명체보다 더 가치 있었다. 나는 행복했고 나는 별들이 ever night, ever tonight 하면 여느 오늘 오늘 밤, 그러니까 여느 밤 이렇게 해석할게요.
여느 밤이 뭐예요?
그러니까 아, 네, 할게요.
어느 밤.
네, 별들이 오늘 여느 밤보다 오늘 더 아름다워 보인다고 생각했다.
오늘 밤.
그러니까 ever에 여지껏 어떤 밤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야. Ever에. 아시겠어요?
네.
네. 여지껏 어느 밤보다 오늘 밤 더 아름다워 보인다고 생각했다. 되셨을까요? 한 번 더 가지 안 해도 되죠? 자, 저
한 번 더.
동영상 올릴게. 오늘 진도 빨리 빼자. 네. 자, 그 다음에 승기 just as go.
Just as I finished my thought, the young lady appeared behind me. "I cannot sleep," she told me. "The animals are quite noisy outside." 내가 바로 끝냈을 땐 젊은 여자가 내 뒤에 있었다. 난 못 자겠어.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Just as 내가 내 생각을 끝냈을 때 어린 숙녀는 내 뒤에 나타났다. 내가 내 생각을 끝냈을 때, 그러니까 이런 생각한 거죠. 어, 세상 왜 이렇게 아름답지? 어, 내가 이렇게 예쁜 아이를 지키다니, 뭐 이런 거 생각하고 있는데 I finished my thought. 내 생각을 끝냈을 때 이 어린 숙녀는 내 뒤에 나타났다. 나는 잠을 잘 수 없어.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바깥에 있는 동물들이 너무 시끄러워.
나는 잠을 잘 수 없어. 그녀는 나에게 말했다. 바깥의 동물들이 너무 시끄러워.
동물들이
바깥쪽의
음, 음, 괜찮아, 괜찮아.
밖에서 아주 시끄러워도요.
그런 거 괜찮아. 자, 그 다음 또 계속 갈게요. I think
이거 다 전체적으로 다 충분해요, 선생님.
다 올려줄게, 우리가. 그래서 오늘 같은 날에 여러분들이 내 거 유튜브를 타고 들어가시면 선생님 채널을 keep하세요. 그럼 앞으로 내 수업을 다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결석을 안 했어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구독을 하라는 거죠.
그런데 파, 아, 뭐 알아서 하기 싫으면 하지 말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final 시험 같은 데는 완전 도움 되실 거예요. 근데 나는 뭐 그런 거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안 봐도 상관은 없어. 근데 도움 되라고 하는 말이야. 자, 그 다음에 I think that 계속 할게요. 누구지? 음.
아, 아. I think that I would like to sit by the fire. She sat down by the fire, and I gave her the goatskin which I had wrapped around me. 나는 내가 불 옆에 앉아 있고 싶다고 생각해. 그녀는 불 옆에 앉았다. 그리고 나는 그녀에게 내 주위를 덮은 염소 가죽을 주었다.
아, 지우야. 내가 뭐 한 염소 가죽을 줬다고?
내 주위를 덮은 염소 가죽.
어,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어, 지우 정확했어요. 어, 나는 내가 불 옆에 앉고 싶다고 생각했다.
나는 불 옆에 앉는 것이 좋다고 거라고 뭔가 더 많은 것 같아.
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는 내가 불 옆에 앉고 싶다고 생각했다. 지금은 얘가 he sit by the front door, 문 앞에 앉고 있었잖아. 근데 갑자기 이제 불 옆에 앉아야겠다 생각이 든 거지. 그녀는 불 옆에 앉았고 나는 그녀에게 내가 덮었던, 그러니까 나를 둘러쌌던, 내가 덮었던 양 가죽을 주었다. 그녀는 불 옆에 앉았고 나는 그녀에게 내가 덮었던 양 가죽을 주었다. 되셨지요? 음.
선생님, 여기서 내 생각이 아니에요?
나는 생각했다라고 했잖아. 내가 마지막 아까 어떻게 해석했어?
전 내 생각인가 해서.
너는 어떻게 했는데 해봐. 네가 보는 거.
내 생각엔 나는 불 옆에 앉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그렇게 해도 돼. 근데 나, 나는 선생님 어떻게 갔어? 나는 내가 불 옆에 앉고 싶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했잖아. 그 말이 그 말이야.
네.
that절 속을 포함해서 생각했다. 이렇게 갔고 너는 그냥 순서대로 간 거고. 괜찮아? 그런 거? 네. I stirred. 계속하자. Go.
I stirred the embers of the fire and it quickly became very warm. We sat by the fire in silence. 나는 불에 있는 깜부기 불을 섞었다.
음.
그리고 불은 매우 빨리 따뜻해졌다.
음.
우리는 말없이 불 앞에 앉아 있었다.
어, 우리 소연이 발표도 잘하네. 목소리 톤도 좋고. 네. I stirred. 여러분 stir 하면 휘젓다 하고요. ember 하면 아까 깔, 뭐 깜부기라고 나왔어요. 단어장에.
네.
네, 재야 재. 불씨. 그래서 나는 불에 음, 나는 불에 불씨를 휘저었고 그것은 재빨리 매우 따뜻해졌다.
하나만 넣어주세요.
나는 불에 불씨를 휘저었고 어, 불에 재를 휘저었고 다 괜찮아요? 그것은 재빨리 매우 따뜻해졌다.
따뜻하게 됐다.
괜찮아. 우리는 in silence 조용히 불 옆에 앉았다.
어, 단어장에 말없이라고 나와.
괜찮아. 조용히나 말없이나. 하, 네. 자, 알았어요. 말없이로 갈게.
그래도 맞는 말 했는데요.
알았어. 괜찮아. 괜찮아. 알았어. 말없이로 갈게. 어, 말없이가 더 정확하네요. 좋아요. 우리는 말없이 불 옆에 앉았다. 한결이는 나중에 되게 정확한 거는 잘 잡겠다. 괜찮아, 한결아. 좋아요. 잘 말하셨어요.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 계속 갈게요. It was 보자. Go!
It was a much more beautiful night because a beautiful star sat beside me. That night, every creature seemed to I come alive.
음.
이것은 더 아름다운 밤이었다. 왜냐하면 아름다운 별들이 내 옆에 앉아 있기 때문이다.
오, 좋아요. 선생님 만약 because부터 해석한다면 아름다운 별들, 아름다운 별이 내 옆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much를 훨씬으로 해석하셔야 돼요. 훨씬 더 아름다운 밤이었다. 접속사 절부터 다시 갈게요. 아름다운 별이 내 옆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훨씬 더 아름다운 밤이었다. 이게 무슨 말이야?
그 여자가 별이
그, 그 여자애가 옆에 있어가지고 더 좋다.
맞아. 옆에 있는 여자애를 지금 얘는 뭐로 비유했어?
별.
그렇죠. 별이죠.
선생님, 근데 순서대로 해석해도 안 틀려요?
괜찮아, 괜찮아. 근데 보통 접속사절부터 해석하는 게 이건 이유니까 조금 더 자연스러워. 아시겠죠? 네. 그냥 순서대로 하셔도 괜찮아요.
예.
네. 그날 밤.
저, 저, 저 해석.
어, 해. 했어?
아니요.
하세요.
밤 모든 생물들은 활발하게 돌아왔다.
좋아요. 그날 밤 모든 생명체들은 활기를 띠는 것 같았다.
저녁 때 돼요.
아니, 밤으로 해.
왜요?
내 마음에.
선생님 살아, 선생님 살아 움직이는 것 같다고 해도 돼요?
그날 밤. 그래. 근데 활기를 띠는, 어우, 사람 지금 징그러 죽겠네. 그날 밤 <laughs> 모든 생명체는 알아서 생기야 감점 안 할게. 모든, 그날 밤 모든 생명체는 활기를 띠는 것 같았다.
Night가 저녁 아니에요?
밤이야. 저녁은 evening.
그거랑 그거랑 똑같은데.
달라.
똑같은.
어쨌든 왜 이렇게 우겨 쟤는. 그거 고치기가 싫어서.
살기 위해서 우는 것처럼 보여도 돼요?
뭐?
살기 위해서 우는 것처럼.
아, 이상해. 그거 하지 마. 모든 생명체는 활기를, 활기, 활기.
활기죠.
얘들아, 살기가 아니라 활기다.
활기, 활, 활발하게 되었다.
<laughs> 네, 어, 네, 맞아. 활력 있고 막 생기 있고 이런.
활발하게 되었다 해도 감점 안 하시죠?
음. 네, 자, perhaps 계속 가자. 누구니?
저요.
허리. 음.
Perhaps they wanted to witness the beautiful star too. The frogs and the insects sang so much louder. 아마 그들은 예쁜 별도 보고 싶어 했다. 그 개구리와 개, 곤충들은 너무 시끄럽게 노래했다.
잘하셨어요. 아마도 그들은 역시 아름다운 별을 목격하고 싶어 했다. 아마도 그들도 아름다운 별을 보고 싶어 했다. 목격하고 싶어 했다. 여러분, 여기에서 witness의 뜻이 뭐예요?
네?
음, 보다.
Witness. 음, 목격하다, 보다, 바라보다 이런 뜻이죠. 아마도 그들은 아름다운 별을 목격하고 싶어 했다. 여기에서 그들은 누구야?
그들은
그 동물 생명체.
그렇죠. 앞에 문장 every creature. 그 다음에 목격 그 beautiful star는 결국 누구야?
여섯.
그렇죠. Master's daughter, 주인집 딸. 얘는 지금 다 자기 감정이입하는 거죠. Empathy, 감정이입하는 거죠. 아, 생명체들도 이 여자애를 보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착각. 개구리와 곤충들은 훨씬 더 크게 노래했다. 개구리와 곤충들은 훨씬 더 크게 노래했다.
큰 소, 목소리.
네, 개, 개구리들 아니에요?
음, 알았어. 개구리들과 곤충들도 훨씬 더 크게 노래했다.
개구리들과 그 훨씬이라는 말 있어야 돼요?
목소리로 노래했다.
크게
Much. Much가 훨씬이야. 여러분, 여기에서 much 훨씬 쓰셔야 돼요. 비교급 앞에 much 훨씬.
비교급이에요, 저기?
음.
Louder. 이알이 붙었으니까 비교급이지.
Than이 없는데.
Than이 무조건 있어야 비교급이 아니고 형용사나 부사에 이알이 붙으면 비교급이야. 시연아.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The light of the fire. 누구 차례야?
저요.
계속하자. Go.
The light of the fire shone every more, even more brightly in the pond. There was an in,
음,
아, unmistakable freshness to the night. 불의 빛이 연못을 더 빛나게 해줬다. 그곳은 틀림없이 신선한 날이었다.
어, 일단은 알겠어요. 자, 여러분 shone에 underline 하시고요. Shone 하면 shine, shone, shone. 과거형, 과거 분사가 같고요. 여러분 과거형, 과거 분사 시험 문제 낸다.
이거 배웠던 거
과거형 나온다.
언, 언,
Shine.
자, final에 뭘 언제야?
언제요?
다시 말해주세요.
여기 나와 있잖아. Shine, shone, shone.
아, 거기에 있구나.
여기 나왔고 여기다 underline 하시고요. 여기에서 의미는 빛났다. 이런 의미지요. 빛나.
과거분사도 shone이에요.
네, 똑같아요. 이거를 A, B, B 타입이라고 하지. 용준이 요새 다 삼 단 변화 외웠잖아. 그쵸? 보면 당연히 까먹겠죠.
까먹었는데 많이.
자, 불의 빛은 연못에서 훨씬 더 찬란하게 빛났다.
더 밝게 빛났다 돼요.
언제나 the라고 해도 돼요?
웬 또 언제나? 음. 불의 빛은 연못에서 훨씬 더 찬란하게 빛났다. 되셨지요? 네.
더 밝게 돼요.
더 밝게. 이렇게.
네, 근데 그 불빛은 심지어 연못에서 더 환하게 빛났다.
근데 brightly가 아닌데. 어, 해봐. 음.
화려하게.
음. 그래. 자, 그 다음에 there was an unmistakable 하면 명백한. Freshness 하면 상쾌함. 그날 밤 명백한 상쾌함이 있었다. 그날 밤 명백한 상쾌함이 있었다. Perhaps 아마도 누 그날 밤 명백한 상쾌함이 있었다.
한 번 다시 해주세요. 아, 진짜 한 번.
Perhaps 계속한다. Go.
Perhaps it was because of the storm, but I wanted to believe it was because the masters.
아, 뒷문장 나중에. 이거부터 해. Perhaps it was because of a storm.
하지만 그것은 아마도 태풍 때문이다.
아마도 그 상쾌함은 태풍 때문이었던 것 같다. 아마도 그 상쾌함은 태풍 때문인 것 같다.
너무 빠른데.
되셨지요? 그 다음 계속 갈게요. But I wanted go.
But I wanted to believe it was because the master's coffin was still in my mind. 그래도 나는 내 주인의 내 곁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고 싶었다.
음, 좋아요. 네. 그리고 아, 되셨죠? 네. 그러나 난
어? There이 목적어가 아니네.
음. 음. 여러분, 요거 선생님이 설명해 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여기에서는 wanted to believe, to believe가 목적어죠. To believe랑 it 사이에 접속사 생략됐고요. 그래서 나는 믿고 싶었어요. 뭘 믿고 싶었어? 다 해볼게요. 나는 내 주인집 딸이 그날 밤 나와 함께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내가
네.
아, 네. 그날 밤, 여기 다시 갈게요. 그날 밤 주인집 딸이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상쾌함이 있다고 믿기를 원했다. 다시. 나는 내 주인집 딸이 그날 밤 나와 함께 거기에 있었기 때문에 it was 다음에 여러분 상쾌함. 그러니까 또 아까 unmistakable freshness 이게 생략된 거야. 상쾌함이 있다고 믿기를 원했다. 아시겠어요? 음. 폭풍우 때문만은 아니고 주인집 딸이 나랑 같이 있어서 세상이 깨끗하고 상쾌하고 come alive하고 이렇게 얘는 믿고 있는 거야.
꼭 상쾌하다를 붙여야 돼요?
아니야. 그래서 근데 그것을 믿기를 원했다라고 했, 해도 돼요. 그것을 믿기를 원했다. 아시겠죠? I looked at her. 계속해보자. Go.
I looked at her and I noticed that she was shivering. Some noises in the, the night frightened her and she moved closer to me. 난 그녀를 봤고 나는 그녀가 떨고 있는 걸 알아챘다. 조금의 소음이 밤에 그녀를 놀라게 했고 그녀는 더 가까이 나에게 움직였다.
내가 그녀를 보았고 나는 그녀가 떨고 있는 것을 알아챘다. 잘하셨고요. 이 부분은 더 이상 안 할게요. 그날 밤 약간의 소음이 그녀를 놀라게 했고 그녀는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왔다. 그러니까 무슨 벌레 소리가 나면 어머! 옆으로 오고 그런 거죠. 네. 그날 밤 약간의 소음이 그녀를 놀라게 했고 그녀는 나에게 더 가까이 다가왔다. 되셨을까요?
얘는 엄청나게 떨렸을 것 같은데 어린애들.
그 다음 계속 갈게요. In the distant sky 보자. Go!
In the distant sky we saw the most beautiful shooting It darted through the sky and quickly vanished. 거리가 먼 하늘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별똥별을 보았다.
음.
그것은 쏜살같이 하늘에서 재빨리 사라졌다.
오, 잘하셨어요. 먼 하늘에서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shooting star. 여러분, shooting star가 뭐지요?
별똥별.
별똥별. 우리는 가장 아름다운 별똥별을 보았다.
거리가 먼 하늘 돼요.
어?
거리가 먼 하늘.
어. 그, 어, 그래요. 여러분, 여기에서 darted through 하면 뜻이 뭐예요? dart through?
쏜살같이
어, 쏜살,
어?
쏜살같이
쏜살같이 사라진.
같이 사, 쏜살같이 사라지다죠? 그것은 하늘로 쏜살같이 사라져. 어, 쏜살같이 darted through가 쏜살같이 사라지다로 나왔어?
네.
네?
쏜살같이 날아가다.
네.
쏜살같이 날아가다지. 자, 그것은 하늘로 쏜살같이 날아갔고 재빨리
달리고 아니에요. 달리다 아니에요.
날아갔고로 하세요. 그것은 재빨리 하늘로 쏜살같이 날아갔고 재빨리 vanished 하면은 사라졌다. 그것은 재빨리 하늘로 날아갔고 재빨리 사라졌다. 쏜살같이 날아갔고 사라졌다. 얘들아, vanish의 뜻은 뭐야? 사라지다. 그리고 dart through 하면 쏜살같이 날아가다.
날라.
하늘로 쏜살같이 날아가고 빠르게 사라졌다 돼요.
괜찮아요. 정확해요. What does that? 계속 가자. Go!
What was that? The young lady asked me. It is the soul which has just been taken to heaven, I told her. You are very different from other young men, she said. 뭐였지? 젊은 여자가 나에게 말했다. 이것은 천국으로 가져가지는 영혼이야. 나는 물었다. 너는 다른 젊은 남자보다 좀 달라 보여. 그녀는 말했다.
그래. 승기야 다 좋은데 소리가 너무 윙윙거려. 좀 더 또박또박. What does that? 그것은 뭐니? 어린 숙녀가 나에게 물었어. 그것은 천국으로 인도해 주는 영혼이야. 나는
하늘로 인도 하늘의 영혼이라는
음, 일단 두 번 듣고 그, 괜찮아. 그런 거는 고치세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네. 천국으로 인도해준 영혼이야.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다시. 그것은 뭐니? 어린 숙녀가 나에게 물었고 그것은 천국으로 인도해준 영혼이야. 나는 그녀에게 말했다. 되셨지요? 자, 그 다음에 you are very different. 계속 간다. Go!
근데 저거 한, 한 문장 더 해야 돼.
아, 더해. 시작. Go. You are very different. 누구야?
왜 저기 네, 했는데.
했어? 어, 너는 다른 젊은 남자들과는 다르구나. 그녀는 말했다.
선생님, 너는 다른 어린 남자와 다르구나.
네. 어, 어, 괜찮아. 어, 너는 다른 어린 남자와는 다르구나.
그녀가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에 she bought my life. 계속한다. Go!
I, I, I에서
누구야?
네?
선생님, 저 아직요.
I am sure.
I know, I know 아니야?
I am sure.
네, I'm sure.
I'm sure?
I am sure I am just like others.
어, 하세요. 시작.
I am sure I am just like other ordinary men, but my life is very different here. I live very closely to the stars.
음.
나도 나는 다른 남자들과는 다르다고 확신해. 하지만 나의 이곳에서의 삶은 매우 달라. 나는 그 별과 매우 가까이 있는 곳에 살아.
근데 지우야 다 잘했는데 나는 다른 남자와 다르진 않고 같다고 하는 건데. 그죠? not은 없는데 여기서. I am sure. 나는 확신해. 나도 다른 평범한 남자들과 같아. 그러나 나의 삶이 여기에서는 매우 달라. 나는 별과 매우 가깝게 살아.
선생님, 일 번에 나는 별로 아니 그저 다른 보통의 남자야.
음. 어, 괜찮아.
선생님,
한 번만 다시 해볼래요?
네.
그러나 나의 인생은 여기와 달라. 나는 별들과 매, 매, 별들과 매우 가까이 살아요.
음, 나는 다른 평범한 남자들과 같다고 확신해. 그러나 나의 삶이 이곳에서 매우 달라. 나는 별들과 매우 가깝게 살아. 되셨지요? 자, 그 다음에 계속 갈게요.
어, 벌써 이십육 분이다.
얘들아, 지금 이거를 다 못하지? 오늘 얘들아 동영상까지 해서 내가
저 못 보는데 오늘.
음, 주말까지 열어주면 여러분 그냥 주말까지 하시고요. 시험 보자.
아, 네, 아 진짜 아니에요.
월요일날. 응, 동영상 보시고.
근데 너무 빨리.
아, 이거, 아 진짜 아니에요.
자, 얘들아, 일단은 그럴까? 그냥 수요일날 볼까? 마음 편하게?
아 다음 주 다음 다 다음 주
목요일, 목요일.
아, 씨, 아, 목요일날 볼까?
다 다 다음 주 화요일 가요. 다 다음 주.
아니야, 다다음 주 안 돼.
아 왜요?
다음 주에 다음 주 목요일.
무조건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
너무 빠른데?
아, 쉿, 알았어. 그만. 그만 얘기해. 자, 시월 십이일이죠.
이틀 빌려준 걸로 만족해.
얘들아, 오늘이 시월 십이일이고 어차피 근데 진도 빨리 빼야 되니까 와이티지요.
차 이렇게 빨리 보는 좋아하는데. 어
자, 얘들아, 단어는
사, 오입니다.
사, 오. 그 다음에 얘들아, 독해는?
선생님, 육, 칠이에요.
단어는
야, 단어 육, 칠이래잖아, 한결아. 좀 제대로 가르쳐줘. 단어 육, 칠. 얘들아, 독해 몇 할 차례야?
없어요.
없어요.
끝났어요.
아니, 이제 뒤 last lesson 가야지. 뭘 없어요, 야.
육십 페이지부터요.
오십 페이지.
오십, 오십이, 오십에서 오십이.
오십에서 오십이.
아니, 그러니까 몇 페이지 할 차례야?
오십.
오십.
오십이야?
네.
네.
응, 그러면 오십에서 오십이. 그 다음에 얘들아, 우리 미니는 이제 해야 돼. 미니는 몇이야?
사십.
사에서 사십오.
근데 사십오에서 사십육. 그럼 이거 오, 해야 돼요.
손 들고 얘기해. 한 명씩. 또 누구야?
사십오에서 사십, 사십오에서 사십육에서 사십칠인데요. 아닌가?
사십육에서 뭐라고 서연아?
아니.
사십오에서 사십육이에요.
아, 그래요? 음.
아.
선생님 마음 편하게 준비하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얘들아,
너무 빠른데?
독해가 있으면, 아니 독해가 있으면
final 은
일주일밖에
좀.
시험 못 봐도 어차피 여러분 처음 여기서 시험 보는 친구들 있죠?
전 몰라요.
그냥 가볍게 보세요. 여러분 구십오 점 이상 받고 level up 하는 거 쉽지 않죠. 그렇지만 지금 세 번째 손 들어봐. 다현이랑 천영준 니네는 시험 그럼 열심히 해라.
저요.
응?
괜찮아요. 어차피 중등도 봐야 되잖아요.
<laughs> 어, 맞아.
저 두 번째.
근데 중등부 반배정 할 때 이거 합산돼.
아니, 그, 아니, 왜 이렇게 많아?
음. 너 challenge 반도 안 내면 안 되지, 용준아.
아, 챌린지 일부러 안, 안, 안 나와서 안, 안 나는 거예요.
어휴, <laughs> 얘 맨날 왜 이렇게 뭔가, 뭔가, 뭔가 불만이야.
아, 너무 빠른데요, 진짜.
아니, 이거 하고 또 last lesson도 또 하고 그럴 거야. 가, 고생하.